자, 지금부터 남자 스포츠 그랑프리 전을 시작하겠습니다. 선수 입장.
네, 참가번호 121번에 최승현 선수, 124번에 김세민 선수, 130번에 박준익 선수, 134번에 김기영 선수, 139번에 유영서 선수, 마지막으로 143번 정대현 선수입니다.
선수 front position.
정대현 멋있다!
Quarter turn right. Quarter turn back. Quarter turn right. 선수 front position. 선수 포즈 그만. 자, 선수 뒷라인에 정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비교 심사 있겠습니다. 네, 참가번호 124번 선수 앞으로 나와주세요. 130번 선수, 134번 선수입니다.
자, 세 명의 선수 비교 심사하겠습니다. Front position. Quarter turn right. Quarter turn back. Quarter turn right. Front position. 선수 포즈 그만. 뒤에 있는 선수들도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자, 선수 가장 자신 있는 포즈로 포즈 down.
정대현 멋있다!
선수 포즈 그만. 자, 라인 뒤쪽에 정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선수 차렷. 인사. 하향좌.
네, 먼저 남자 스포츠 그랑프리. 네, 박준익 선수 앞으로 나와주세요.
대구광역시 박준익 남자 그랑프리 위는 제14회 구미시 미스터 금오 선발대회에서 두서의 성적으로 입상하였기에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2022년 9월 4일 구미시 보디빌딩협회 회장 임종택. 기념 촬영이 있겠습니다.
네, 남자 스포츠 그랑프리는 박준익 선수가 차지했습니다.
하나, 둘, 셋, 찰칵. 네. 선수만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찰칵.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